안녕하세요. 왕새우입니다. 지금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다 컸는데 예전에 우리 조카 얘기를 좀 해볼게요. 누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애가 너무 수학을 못하고 걱정이 많다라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시험이 없어서 그냥 잘하는지 못하는지 몰랐는데 이제 정권이 바뀌고 갑자기 뭐 시험 본다고 하니까 아이가 걱정이 너무 큰 거예요. 가르쳐 보니까 도저히 이거는 가르칠 수가 없고 화가 나고, 그래서 저한테 한번 봐달라고 그래서 갔어요. 갔는데 그때가 한 5학년쯤이었던 것 같아요. 5학년 문제집을 이렇게 갖다 놓고 보는데 한 문제도 못 풀더라고요. 한 문제도. 이 아이가 지금 5학년 게 문제가 아니구나. 그래서 4학년 거를 가져와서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그것도 못 하더라고요. 4학년 것도. 그러면 3학년 거를 가져왔어요. 근데 그것도 못했어요. 그래서 2학년 거를 가져오니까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겼다라는 걸 알았어요. 더하기 빼기는 하는데 곱하기를 못 하더라고요. 곱하기 늘 자신이 없어가지고 머뭇머뭇거리고 수학에 대한 공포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그게 곱하기를 구구단을 외우지 못해가지고 그 사실이 이제 드러난 거. 아이는 걱정을 해요. 엄마가 초등학교 2학년 구구단을 못 외워가지고 지금 이런 거를 알면 엄청 실망하실 거고 화를 내실 거고, 그래서 걱정을 하더라고요. 급기야 이제 울음을 터뜨리더라고요. 몇 시간을 달랬어요. 괜찮다고. 너가 지금 안 하는 게 문제지 예전에 안 했던 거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고, 하면 된다고. 그래서 달래가지고 다시 이제 구구단을 외우기 시작했죠. 언제나 문제는 어떤 지점부터 생겼는데 그것을 수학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묵혀놓고 있어요. 그 문제를 직시하고 해결하지 않고 계속 회피했던 거죠, 아이는. 그러면서도 학교에 다닐 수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구구단을 이 5학년 아이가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길까요? 절대로 비난하거나 판단하거나 죄책감을 들게 하거나 어떻게 한심한 눈, 한심한 눈초리, 한숨 이런 걸로 아이를 그 순간에 대해주면 절대로 아이는 공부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괜찮다고 계속 달래주고 이제 즐겁게 하는 거예요. 노래도 부르고 퀴즈도 하고 박수도 치고 2단을 다 외웠어요. 와, 잘했다고 해줬어요. 5학년 아이가 2단 외운 게 뭘 잘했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잘했어요. 3단도 어느 정도 하더라고요. 몇 개 모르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카드로 써가지고 예를 들면 3, 7에 21 써가지고 이제 맞추기 게임을 하는 거죠. 3단도 했어요. 4단, 예, 4단도 했어요. 5단, 5단은 쉬워요. 이렇게 했어요. 6단, 7단, 8단 가면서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도 퀴즈를 풀고 게임을 하고 이러면서 또 노래도 틀어주고 다음 시간에 볼 테니까 구구단을 완벽하게 지금처럼 해봐라. 그랬더니 아이는 구구단을 완벽하게 외웠어요. 다음 시간에 저는 딱 한번 보고 얼마 조금 봐주면 될 줄 알았는데 상태는 그게 아니었어요. 몇 년치 과정을 지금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여튼 구구단을 즐겁게 하고 아이는 좀 자신감이 붙었어요. 즐거워하더라고요. 다음 시간에 딱 봤을 때 눈이 벌써 표정이 좋아요. 성취를 느꼈던 거예요.
우리가 제가 도 누누이 강조하지만 아이 교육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거는 성취를 경험시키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고 오히려 성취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이게 성취 경험이 아니고 오히려 실패 경험이 되거든요. 그래서 성취 경험을 쌓아주는 거예요. 우리 어른들이 판단 기준만 바꿔주면 돼요. 이것이 성취인지 아니면 보잘것없는 것인지는 아이는 알지를 못하는데, 아이는 외부 판단, 부모님의 판단, 선생님의 판단에 따라 가지고 자기 자신을 그것에 비춰요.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성찰하는 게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의 판단에 맡기는데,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 어른들이 중요한 거예요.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아이는 성취를 좀 느껴갖고 분수도 배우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여튼 잘 따라왔습니다. 그 사이에서 제가 중점을 뒀던 거는 아이가 어떻게 5학년인데 이걸 모르냐 이런 거는 아예 배제를 했어요. 그냥 처음부터 다시 배우면 된다 생각했던 것이고, 그런 얘기를 계속 들려줬어요. 너가 지금 배워서 익히면 괜찮은 거야. 시험 성적 결과는 그래도 잘 나왔습니다. 아이는 자기가 빵점 받을까 이 걱정을 했는데 그렇진 않았어요. 그래도 중간 성적 나왔고 부모도 우리 누나도 이제 만족스러워 했는데, 물론 그 이후로 아이가 수학을 잘했을까? 그렇진 않아요. 일시적으로 그 단계를 벗어났지만 이게 꾸준하게 뭔가를 잘하려고 하면 우리 어른들이 특히 성취를 자꾸 느낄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 환경은 바뀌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 누나가 아이를 보는 관점은 크게 바뀌지 않았을 거예요. 환경은 별로 바뀌지 않았을 거예요. 일시적이었던 것이죠. 아이를 탁월하게 기르는 방법은 성취 경험을 높여주는 거예요. 그 성취 경험인지 아닌지는 우리의 잣대예요. 우리의 판단 기준. 그게 늘 그 연령대의 평균에 맞춰진 어떤 그 근거를 가지고 자꾸 평가를 하고, 심지어는 엄친아라고 하죠. 주변에 아주 뛰어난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아이를 평가하고, 그러니까 늘 실패, 못하는 약간 부정적인 판단을 자꾸 부모가 자식에게 해요. 오히려 옆집 애는 굉장히 판단할 때, 옆집 애를 판단할 때는 후합니다. 아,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자기 자식에게는 그러지 못하죠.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다 용인되는 건 아니거든요. 무엇을 하더라도 성취 경험 그리고 적극성을 조금 더 발휘하고 부모와 자식 간의 소통이 잘 되는 그런 가정 분위기, 그것을 만들어야 이후에도 일시적으로 뭐 좋았다 나빴다 할 수 있지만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